안녕하세요. 딸바보, 아들바보, 인간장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아 생략 약자를 공부했습니다. 이번 시간부터는 한글 점자의 다른 약자에 대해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공부하실 내용을 보시죠. 한글 점자에는 모두 27개의 약자가 있다고 말씀드린 것 기억하시죠? 그 중에서 아 생략 약자 11개는 이미 공부를 했습니다. 그럼 남은 약자를 보실까요? 오늘은 이 중에서 어 계열 약자 석자를 알아보겠습니다. 약자 점형에는 일정한 제자 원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점자를 처음 배우는 분들에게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오늘 공부할 약자 세자를 보시죠. 앞으로 공부할 모든 약자도 첫소리 글자에 이응을 포함하고 있으면 해당 약자만 적는다는 점 기억하시고요. 또 쌍받침 또는 겹받침이 들어간 글자는 약자를 먼저 적고 나머지 받침을 적는다는 점도 명심해 주세요. 예문을 통해 억, 언, 얼 약자를 연습해 보겠습니다. 주어진 단어들을 점자로 써 보실게요. 정답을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점자로 쓰여진 글자를 읽어볼까요? 자, 그럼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이번 시간에는 어 계열 약자를 공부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포인트, 억 약자는 몇 점이죠? 네, 맞습니다. 1, 4, 5, 6점이죠. 그러면 언 약자는요? 정말 잘하시네요. 2, 3, 4, 5, 6점이죠? 마지막으로 얼 약자 점형도 말해볼까요? 그렇죠. 2, 3, 4, 5점이죠? 만점을 받으셨습니다. 읽고 쓰고 암기하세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익히게 되실 겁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번 시간에 배운 억, 언, 얼 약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억, 언, 얼 약자는 모음 어 계열 약자이며 첫소리 글자 이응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억의 점형은 1, 4, 5, 6점, 언의 점형은 2, 3, 4, 5, 6점, 얼의 점형은 2, 3, 4, 5점입니다. 또한 쌍받침 또는 겹받침이 들어간 글자는 해당 약자를 먼저 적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젊음을 해당 약자로 적을 때는 첫소리 지읒 다음에 얼 약자를 쓰고 나머지 받침소리 미음을 적습니다. 이처럼 쌍받침 또는 겹받침이 들어간 글자에서 약자가 적용되는 순서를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